얼굴 나도 괜찮아?
너 오늘 까딱 잘못하면은 이걸로 이렇게 빡 쳐버린다.
도대체 왜? 아,
아니, 물 말고 뭐 좀 하고 가자고. 세, 세팅 어차피 대충 해놓고 가자고.
도대체 뭘 할 건데? 기즈? 디퓨저?
기피제!
아, 기피제.
뭐야?
갑니다.
아, 얼굴 뿌리면 안 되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가까이서 뿌리면 안 돼.
알았어.
반사력이.
아, 얼마나.
아, 겨드랑이 말고. 아, 근데 왠지 이거 기피제 더 소용이 없을 것 같아.
일단 나와봐. 오.
넓은데?
괜찮은 것 같아. 어, 받아, 받아. 이게.
야, 이거 왜 이렇게 커? 그럼 고정이 안 돼.
음.
야, 근데 이거를 또 조립하고 이렇게 또 다시 해체하고 그래야 돼? 존나 귀찮은데 이거 해야 되냐?
해야지. 캠핑은 다 그런 걸 감안해야 돼.
그래, 그건 좀 일찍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박 삼 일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한 번도 그, 그 생각으로 한, 여태까지 한 번도 내가 못 껴봤거든? 그래서 오늘 끼고 싶어.
어. 네가 깬
아니, 그런 거 없어도 돼. 이거 아니야?
아니야. 가.
음. 만족스러워?
아, 얘를 어디다 써야 될지 진짜 모르겠네. 개빡치네.
왜? 왜 빡치는데?
얘가 쓸 데가 없어.
거의 너의 역할이야. 뭐해? 들어달라고. 뭐를? 앞에. 뭐 하는데?
토치 연결. 사나이 될게.
이거 안 돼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근데 시작을 막걸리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안 빠지네.
저 정도 쓰라고 하는지 알겠다. 음. 그래서 이건 이름이 뭐라고?
뭐야? 항정살 간장 조림.
항, 항정 간장조림. 아니 진짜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이씨.
아, 치즈.
개구리 소년 빰빠밤 개구리 소년 빰빠밤.
진짜?
응.
어, 징그러. 뭐라고 안 들려.
천 조회수 맞네.
너 따위는 천 조회수 나올 수 없어.
뭐?
너 따위는 천 조회수가 나올 수 없어. 끄지 말고!
어, 돈 많이 쓰네.
아니.
나중에 가져서 답장을 드리려고 하는 수업하고 이제 막 자랑 이제 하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걸로 갑...
오빠 가위 좀. 뜨거.
너 나한테는 오빠라고 안 부르면서 왜 형들한테 오빠라고 부르냐?
너도 오빠를.
넌 남자친구. 아니 네가 무슨 오빠냐? 물어. 어?
어, 아니, 안 들어갔어.
들어갔지? 안 들어갔어. 불나방이야 이게. 자살. 오디오가 거의 없는데?
찍지 마.
싫은데.
씻고 자자.
올라프다. 체크아웃하라고 말하지 않고. 네가 잡아볼래? 박승광은 면이 다릅니다.
이게 맞아?
음.
어, 맞아, 맞아.
그지.
피니시.
지네. 어차피 좀 이따 우리 물놀이 하고 나도 배고플 거거든? 열심히 하네. 어?
넣어줘.
뭐래?
이거.
<laughs> 뭐 하는, 세면도 뭐 하는데?
뭐라고?
뭐 하는데? 입수.
아, 뭐래? 술 안 묻히고 싶은데?
차가운데? 우리 고기 담당.
아, 억지로 잡았어.
어, 찍었어? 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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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나 잡았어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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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낚싯대 그렇게 던지는 거 아니야. 이렇게 던지는 거야. 봐.
아까 잡을 때 어땠어요?
몰라.
또 왔어요?
아니.
에?
어?
또 왔어요 지금?
아니야, 안 와.
지금 위기의식 느끼는 것 같은데? 저번에 나한테 지다 이번에 김별한테 졌네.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니까. 원래 그거는 미끼 없이 하는 거야.
아니, 뭐야.
뭐라고? 좀 잡아요.
바로 내가. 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비싸긴 하고.
으, 징그러.
잠깐만. <laughs> 이렇게 해야 된다.
얘는 안 따가워?
그거? 그것도 밝게 조심해야 돼.
으이씨.
갔어?
응. 아, 잡아 그냥.
아, 만졌어, 아까.
쓰다듬어 봐.
여기 잡아, 여기. 어, 꽉.
여기?
어, 살짝 꽉.
아, 물려, 물려, 물려.
안 물려.
물려, 물려.
오!
잘 가.
살짝
잘 가.